요한계시록은 크게 네 가지 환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가지 환상이 잘 구분이 될 수 있도록 특수한 그런 표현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각각의 환상이 시작되는 곳에 성령의 혹은 성령으로라는 표현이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두 표현은 사실 헬라어로 보면 동일합니다. ἐν πνεύματι라고 해가지고 이제 헬라어로 보면 동일한 표현이 이렇게 네 번 나오는 것이죠. 1장 10절에 보시면 성령에 감동되어 라고 하면서 제1환상이 시작되는데 그 제1환상은 1장부터 3장까지 쭉 이어집니다. 그 내용은 지상의 교회를 묘사하는 것이죠. 지금 우리가 바로 그 부분을 살펴보고 있는 것입니다. 4장 2절에 보시면 성령에 감동되어 라고 하면서 제2환상이 나오고 있는데 4장부터 16장까지 아주 긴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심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장면이죠. 그런가 하면 이제 17장 3절에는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라고 해서 또다시 ἐν πνεύματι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제3환상이 17장부터 쭉 20장까지 진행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내용은 세상의 최종적인 심판을 담고 있는 것을 우리가 관찰할 수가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21장과 22장은 천상의 교회를 묘사하는 제4환상인데 역시 21장 10절에 성령으로 나를 데리고 라고 해서 그렇게 ἐν πνεύματι라는 표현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전체적으로 요한계시록은 크게 네 환상으로 구성되는데 지상의 교회, 세상의 심판, 세상의 완전한 심판, 그리고 천상의 교회, 이렇게 네 개의 환상으로 구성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것을 보면 하나님의 관심은 교회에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세상은 정말 요동치고 변화하고 정말 우리들에게 많은 절망을 안겨줄 때가 많죠. 요한계시록이 묘사하는 세상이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세상은 심판받고 또 심판받게 될 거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교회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지상의 교회를 정말 관심 있게 바라보고 계시고 결국 이 지상의 교회를 저기 천상에 이르기까지 지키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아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제 교회 가가지고 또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이라고 저는 추측을 합니다. 문제없는 교회는 없거든요. 여러분들이 이 땅에 문제없는 교회가 어디 없나 싶어가지고 문제없는 교회를 한번 찾아가서 거기에 가보십시오. 거기에 가는 순간 문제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우리 자신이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이 다니는 교회에 여러 가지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교회를 지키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교회가 어렵고 교회가 좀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이 교회를 붙들면서 기도하고 정말 이 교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이 교회를 포기하지 아니하고 나갈 때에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이 주님의 뜻을 성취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지켜가는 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18절에 보시면 두아디라 교회에 보낸 편지 소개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면 얼마나 장엄하고 얼마나 위엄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분의 눈에 이게 불꽃이 그냥 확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이 그냥 환히 빛이 나고 있어요. 굉장히 좀 무서운 장면 아닐까요? 사실 이 표현은 다니엘서 10장에 나오는 그런 표현을 이렇게 간단하게 요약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예수님은 다니엘서 10장에 예언되어 있는 그런 심판자와 같은 분이라는 것이죠. 그 심판자와 같은 분이 이 두아디라 교회에 나타나서 말씀하시는데, 그런데 참 놀랍게도 예수님은 심판을 하기에 앞서서, 책망을 하기에 앞서서 늘 칭찬부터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어떤 교회였습니까? 사랑이 가득한 교회, 믿음이 충만한 교회, 섬김과 인내가 정말 가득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무엇보다도 나중 행위가 처음 행위보다 더 대단한 그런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가 또는 여러분 주변에 있는 교회가 이런 교회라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사랑과 믿음이 함께 있고 섬김과 인내로 무장하고 있고 그리고 갈수록 더 열심을 내고, 그죠? 재작년보다 작년에, 또 작년보다 올해 더 많은 열심을 내면서 더 열심히 하는 그런 교회가 있다면 얼마나 좋은 교회입니까? 그죠? 많은 교회들이 처음에 시작할 때는 정말 열심을 내고 정말 많은 교회들이 한 해의 시작에는 뭔가 열심히 하지만, 예? 교회 역사가 진행되면서 나태해질 때가 많고 또 한 해가 이렇게 흘러가면서 정말 이렇게 나태해질 때가 많은데 타성에 젖을 때가 많은데 두아디라 교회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갈수록 더 많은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는 그런 교회였다는 것이죠. 얼마나 참 좋은 교회입니까? 그런데 그런 교회도 문제가 있었습니다. 20절을 보시면 주님은 두아디라 교회에 심각한 문제가 있다 그렇게 지적하십니다. 여러분, 두아디라 이 성도들이 자신의 그런 많은 사역으로 인해 가지고 우쭐해 있다면 그런 우쭐함은 오래 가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 교회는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이세벨이라는 여인을 용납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에서 이세벨은 아합의 왕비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숭배에 빠지도록, 혼합주의에 빠지도록 이끌었던 그런 장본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아합의 시대가 얼마나 타락한 시대였는지 여러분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그런 타락한 시대에 아합과 이세벨이 이 하나님 백성들을 그렇게 타락으로 이끌어갔다는 거예요. 예? 왕과 왕비가 그렇게 백성들을 타락시켰다는 것이죠.
두아디라 교회는 이세벨과 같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은 분명히 교회의 리더였을 거예요. 사람들이 다 아는 그런 리더였을 거예요. 직분자였을 거예요. 어쩌면 이 여인은 두아디라 교회가 사랑으로 정말 또 많은 섬김으로 그렇게 가득 차도록 열심을 내었던 그런 여인일 수 있습니다. 어쩌면 이 여인은 정말 더 많은 그런 어떤 행사들을 만들어가면서 그 교회가 가면 갈수록 더 많은 그런 사역들을 감당하도록 그렇게 이끌어가는 그런 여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그 여인이 참된 교훈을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교회가 많은 활동들을 하긴 했지만 참된 교훈을 잃어버렸다는 것이죠. 학자들에 따르면 당시 두아디라에는 여러 산업들이 발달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양털 가공업, 가죽 세공업, 토기장이들, 또 제빵사들, 제화공들, 청동 수공업자들 등등 여러 이제 산업들이 발전하고 있는 그런 도시였고, 그 상업조합원들은 정기적으로 모여가지고 공동의 식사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지난주에 제가 버가모 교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그들의 식사장에는 언제나 어떤 종교적인 의식이 있었고 또 성적인 유희가 함께 있었던 것이죠. 버가모 교회 성도들처럼 두아디라 교회의 많은 성도들도 역시 이 상업조합 모임에 참여할지 말지, 이 제사식에 참여할지 말지 이렇게 굉장히 고민을 했을 것입니다. 갈등을 겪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모임에 참여하면 죄를 짓게 되잖아요. 근데 참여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경제적으로 고립이 되잖아요. 이럴 수도 없고 저럴 수도 없는 이런 진퇴양난의 상황에서 정말 이 두아디라의 성도들은 갈등하고 있었는데, 그런 갈등 가운데 있을 때에 이 이세벨이라는 이 여성 리더가 해결책을 제시한 거예요. 아마도 그녀는 이렇게 말했을 거예요. 여러분, 저는 구약시대에 이사야나 예레미야나 에스겔 선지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신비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상업조합 모임에 가가지고 그렇게 식사하고 또 뭐 그들의 제사 모임에 참여하고 하더라도 얼마든지 용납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요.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게 반쪽 진리만 이야기한 거예요. 성경의 반쪽만 이야기한 거예요. 이게 참된 교훈에서부터 떠나게 만드는 그런 행위였던 것이죠. 그녀는 이렇게 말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우상숭배로 이끌었고 또 그녀 자신도 우상숭배에 빠졌고 그렇게 해가지고 결국 행음에도 이르게 되는 정말 비참한 결과를 생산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21절에 보니까 이세벨이라는 이 여성 리더가 이런 식으로 성도들을 현혹시킬 때 자신의 추종자들을 만들어갈 때 주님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먼저 이세벨에게 회개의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그녀는 회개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결과가 어땠습니까? 굉장히 무시무시한 결과가 벌어진 것이죠. 22절에 보면 주님은 이 이세벨을 병상에 던져버릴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에 우상숭배에 빠져있던 사람들은 이 침상에, 침상 우리로 치면 평상 같은 데 비스듬히 누워서 식사를 즐기고 또 거기에서 행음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그 침상이 병상이 될 것이라고 주님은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23절에 보면 주님은 이세벨의 자녀들을 죽이겠다, 너무나 무서운 말씀까지도 하십니다. 열왕기하 9장 이하를 보시면 우상숭배를 하던 이세벨은 참혹하게 창밖으로 던져져서 죽임당하고 그녀와 아합의 모든 아들들이 죽임을 당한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와 같이 주님께서는 하실 것이라고 그렇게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세벨과 함께 간음에 참여했던 그런 사람들도, 영적 간음에 참여했던 그런 사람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환난을 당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경고하십니다. 주님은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주님은 정말 살아서 우리를 보고 계시는 분이에요. 주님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24절에 참 한 가지 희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님은 두아디라 교회도 이런 이세벨의 교훈, 즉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이세벨이 아무리 그렇게 유혹하고 아무리 사람들을 현혹시키더라도 거기에 빠져들이지 아니하고 오히려 그런 것들을 전혀 모르고 그런 것들과 전혀 타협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어떤 교회든지 참된 성도들은 있다는 거예요. 저는요, 요즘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여러 교회를 다니면서 집회를 하게 되는데 제가 여러 교회들을 다니면서 느끼는 것은 어떤 교회든지 정말 참된 성도들이 있다는 거예요. 참된 장로님이 계시고 참된 권사님이 계시고 참된 집사님이 계셔가지고 정말 그들이 계시기 때문에 주님의 교회가 정말 든든하게 서가고 있구나. 정말 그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주님께서 그 교회를 지키고 계시구나 하는 것을 저는 느끼거든요. 그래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는 교회를 보면서 불평할 때가 있습니다. 왜 한국 교회 리더들이 이렇게 문제가 많아? 왜 한국 교회의 이 지도자들이 이렇게 문제가 많아? 답답할 때가 있죠. 여러분들이 다니는 교회에서도 왜 우리 교회의 이 리더들은, 직분자들은 문제가 많아? 이렇게 생각될 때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참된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참된 교훈을 지켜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다니는 교회가 정말 좀 답답하다고 느껴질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여러분, 주님의 교훈은 참된 교훈을 지키라는 거예요. 우리가 그 자리를 지켜갈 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그 자리를 지켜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우리의 교회를 살리신다는 거예요. 그래요, 여러분.
부산에 있는 어떤 교회가 몇 년 전에 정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 교회 당회가 세 등분으로, 이게 세 개의 분파로 쪼개져 가지고 장로님들이 계속해서 싸우고 결국 목사님은 그만두고 나가게 되고 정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교회의 권사님들이 매일 저녁마다 모여가지고 기도회를 시작한 거예요. 매일 저녁마다. 그래가지고 권사님들이 계속해서 모여가지고 기도를 하는데, 정말 저는 그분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머지않아 이 교회에 평안을 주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정말 아니나 다를까 몇 달이 지나지 않아가지고 좋은 목사님이 새롭게 오시게 되었고, 그 목사님과 또 장로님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게 되었고, 정말 그 교회가 지금은 정말 든든하게 잘 서가고 있는 것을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것을 보면서 주님은 정말 약속에 신실한 분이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됐어요. 여러분, 교회에 어려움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 공동체에 뭔가 좀 문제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내 자리를 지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지난주에 산불이 많이 났잖아요. 예, 산불이 정말 많이 났잖아요. 제가 한 번은 이렇게 운전하러 가는데, 고속도로 운전하는데 차 오른쪽에 막 불빛이 일어나고 이런 것을 보면서 산불이 정말 심각하구나 하는 것을 느낄 수 있었는데, 저희 아내의 외삼촌이 계시는데 나이가 65세인데 그분이 은퇴하신 군인인데 이분이 자원봉사해가지고 그 산불 현장에 간 거예요. 이 산불에 불을 끄기 위해서는 이제 이 전방에서 불을 끄는 분들도 중요하지만 후방에서 계속해서 새로운 물자들을 이렇게 나르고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분들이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65세나 된 이분이, 삼촌분이 계속해서 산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계속 그 일을 했다는 거예요. 주변의 다른 가족들은 굉장히 막 불안해하면서, 막 뜯을마리고 이러는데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저는 그 삼촌의 모습을 보면서 비단 그런 분뿐만 아닐 것이다. 우리나라가 정말 참 힘든 것도 있고 어려운 점도 있지만 어디선가는 그렇게 묵묵하게 자기의 자리를 지키고 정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정말 자신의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는 분들이 많지 않겠는가. 어떤 사회든지 그런 사람이 있기 때문에 돌아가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은 이기는 자들에게 약속을 주시죠. 첫째로 만국을 다스릴 권세를 주신다고 하십니다. 둘째로 새벽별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약속은 그리스도의 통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주겠다는 그런 약속입니다. 그럼 천국은요, 단지 막 찬송가만 부르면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그런 곳은 아니에요. 천국은요, 예수님과 함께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그런 곳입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와 함께 이 우주 만물을 다스릴 자들은 세상이 어떻게 요동치든지 간에, 교회 리더들이 아무리 부패했다 하더라도 자신의 자리를 지키면서 주님의 참된 교훈을 붙들면서 주님을 붙들면서 나가는 그런 자들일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그 교회의 어떤 현장, 여러분이 속해 있는 그 가정의 어떤 자리, 또 우리가 일하는 이 일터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겠죠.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자리를 묵묵하게 지킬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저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그런 특권을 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을 바라보면서 정말 오늘도 내일도 이번 한 주간 나에게 주어진 일들을 잘 감당하는 그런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